움직이지 마, 이 새끼야! 고고고고고고. 폭탄을 매기러 바다로 갈까나. 폭탄을 매기. 루인이네요. 직쏘. 직쏘. 차덕으로 먹으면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살인마 이거 직쏘. 뚝배기 씌우고 tunneling 할 거기 때문에 찹 소리 들리면 바로 손나. 그 칼 뽑는 소리가 있거든요. 찹. 뒤에서 나타날 수도 있는 거잖아. 아이고, 일로 끌고 왔네. 좋지 않네요. 고무줄 있는 것 같으니 일로 뛰고. 안 찢나? 날 단단히 놓쳤는데? 저기서 나 찾아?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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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거, 나 거기서 없어진 지 한 삼십 초 지났는데요? 이상하다. 이게 어디 있는지 감도 안 잡혀. 호잉! <laughs> 야! 너! 날로 먹으려다가! 또 저기서 뭐해? 너 날로 먹으려다가 체했다. 아이고 살인마님! 아이고 살인마님! 아이고 아이고 살인마님! 아이고 아이고 살인마님!
저 팽민이한테 푹 빠져. 와, 여기 발전, 야, 여기 판자가, 와, 판자 되게 많다. 뭐야? 왜 죽었어? 자치 판자가 살아있는 것인디. 돼지 녀석? 치료 다 해지롱. 저 backstep 다 보이지롱. 대가리. 그거 부시면 살릴 거지롱. 대놓고 달려버리기. 어이, 어이. 머리 또 맞았다. 직소야, 정신 차려! 너 그러다 머리 깨지겠어. 정신 차려. 정신 차려. 정신 차려. 아무도 없는 녀석이? 으! 으! 아! 이 멍청한 상자! 나 버그 걸렸나 보다. 안 떨어지나 봐. 치료는 되네 또? 온다! 온다! 언니! 온다! 언니! 온다! 언니! 온다! 언니! 왔다! 우! 나이스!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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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지? 우? 우? 에? 우? 창틀 나온 거. 직소 심리전! 와! 승리! 심리전 패배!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언니? Oh shit. 백. 저 작집 판자 없었나? 아이고, 두 번째 뚝배기. 아이고, 저러자.
팽민이 여기 판자 없어? 판자 있는데? 문자 적음. 벌써 두 번째 뚝배기요. 뚝배기 하실래요? 아, 뚝배기. 어이! 돼지 새끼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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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여보세요? 왜 사람 있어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, 아, 여기 사람 있어요. 여보세요? 응. 어, 쉣. 어, 쉣. <laughs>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여기 사람 있어요? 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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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에, 여보세요? 아, 아, 어디 빨리 빨리! 어디 빨리 빨리! 빨리 빨리! 천천히 넘지 말고 빨리 넘어! 여보세요? 아, 문 어떻게 개새끼가 떴어? 여보세요? 대신에 올게. 언니! 행복해야 돼! 아! 언니! 언니! 와! <laughs> 아니 왜 안 도망가고 뭐 하고 있었어? 여보세요? 언니! 언니 왜 안 도망갔어? 내가 맞아줬는데. <laughs> 아이고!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? 아이고! 아이고 이게 무슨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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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이 그냥 멸망하겠네. 아이고 이게 이게 맞나 싶고 음, 아 이거 큰일 났네. 이거 올킬 나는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엄마.
엄마 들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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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다. 어, 어, 언니, 언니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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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홀리 쉣! 아, 잘한다, 잘한다, 이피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움직이지 마, 이 새끼야! <laughs> 아, 너무 웃겨. 이게 올킬이라네. <laughs> 야, 이 직쏘 발 뻗고 자겄다. 난 견자단도 못 해보겠네. 힘내라 이피, 마지막 힘내라 이피. 왜? 난 촉수사야 왜? Backstep 볼래? <laughs> 이야, 근데 이게 올킬이 나네. <laughs> 직쏘, 직쏘 단단히 만났어. <laughs> 내가 커버 너무 많이 하긴 했지. 음. 많이 화내. 아, 내 바풀, 내 바풀, 내가 바풀 내놔. 이 바풀 살인마야.